또 대게 맛있게 먹고 남은 대게 다리와 또 대게 내장을 이용해서 대게 다리 내장 라면을 만들었습니다. 역시 나는 요리로 끝나야 돼. 예, 저는 요리로 끝나야 됩니다. 와, 비주얼 보소. 이제 얘네가 요렇게 된 거예요. 요렇게 요렇게. 참 이렇게 비싼 재료를 또 이렇게 라면에 넣어먹는다고 뭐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런 분들한테 이 국물 한번 드리면 캬, 왜 라면을 먹나. 예. 자, 아까 간을 보면서 맛을 싹 봤는데, 아예 청양고추랑 이렇게 파가 추가돼가지고 그냥 감칠맛이 장난이 아닙니다. 예. 자, 이렇게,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또 이건 더 이상 라면이 아니에요. 예. 라면이 아닙니다. 이거는 그냥 하나의 요리입니다. 여러분들. 요리예요, 요리. 와, 면발 꼬들꼬들한 거 보소. 아이, 게딱지에 덜어먹기에는 너무 잔인하잖아. 얘네랑 눈 마주쳤어요, 아까. 와, 물 조절이 생명. 예. 매콤하니 진짜 맛있네. 어, 이니 언제 왔어? 이니야 반갑다. 오른손, 오른손잡인데 좌우 대칭을 써서 그래. 엄매, 응? 와, 진짜 맛있다.
근데 대체 이 라면 한 개의 정량은 누가 만든 거야? 그니까 라면 한 개가 어떻게 이렇게 적지? 아, 저는 대게를 먹고 먹은 거여서 라면을 한 개만 끓였어요. 와, 국물 진짜 시원하다. 예. 와. 아. 봐봐, 내가 라면 두 개 끓인댔잖아. 자, 이렇게 한 입 드시고 라면. 와. 아, 또 저녁 식사 안 하신 분들은 제가 죄송하게 됐습니다. 아, 이거 안 잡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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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하나 더 먹고 싶긴 한데 하나 더 안 먹는 이유가 그 한 개를 더 먹어도 배가 안 부를 것 같아서 안 먹는 거예요. 와, 진짜 맛있다 근데 이거. 와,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? 와, 라면 중에 뭐 대게라면 이런 거 없나? 응? 와, 잠깐만. 뭔가, 뭔가 아쉽긴 한데? 응? 잠깐만 있어봐. 이게 뭐, 뭐 어떻게 된 거지? 어?
내가 아까 이거 찍기 전에 나 샌드위치도 먹은 거 알죠? 예, 진짜 맛있는데? 너무 커갖고 근데 이거 어떻게 먹기가 힘든데? 아, 이거 어떡해. 얘도 먹기 힘들고, 와. 뭐 아쉽지만 녹화는 여기까지. 뿅!